대한민국에서 구명조끼 가장 많이 판매하는 브랜드 버팔로에서 신제품이 나왔답니다. 접이식 성형 구명조끼인데요. 그레이 컬러는 처음 보시죠? 버클과 지퍼 이중 잠금 구명조끼예요. 소프트 지퍼 그리고 버클로 오픈 클로징이 간편하고 다리끈도 안쪽에 내장되어 있어 안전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그런데 무려 접히는 구명조끼라는 사실 놀라우시죠? 반으로 접어 똑딱이 버튼을 잠궈주면 간단하게 반으로 접히는 구명조끼랍니다. 그레이 컬러, 블랙 컬러, 스몰부터 2X 라지까지 사이즈도 다양하고 반으로 접히는 구명조끼라서 여행 가실 때 짐 부피 줄이기 너무 좋은 구명조끼예요. 구명조끼 보관 가방에도 간편하게 들어갑니다. 얼마나 부피가 줄어드는지 다시 보여드릴게요. 반으로 접어주면 끝이에요. 구명조끼가 2개에서 1개 부피로 줄어들었어요. 이렇게 간편하게 보관 가방에 넣어서 메고 가면 끝이 납니다. 캐리어에 짐이 많은데 구명조끼도 넣고 싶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접이식 성형 구명조끼라 반으로 접어 고정해주니 부피가 확 줄었죠? 다른 짐과 함께 캐리어에 넣어주면 짐 정리 끝이에요. 이번엔 구명조끼 2개를 캐리어에 넣어볼게요. 반으로 접어주니 부피가 확 줄어들어 구명조끼 2개도 넉넉하게 들어간답니다. 이렇게 하면 여행 갈 때 짐 정리 간편하겠죠? 버팔로 신상 접이식 성형 구명조끼였습니다.